살고 에버그레스 멘트 사라지고 선물이 위 지금! 백발백중이다 그냥! Yes!
있었답니다. 저희가 대기 중인 인원들을.
하드랑 덮어는요 깨주고 말고 그런 게 없어요. 본인이 무조건 1인분, 8명 중에 1인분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터져요. 야, 이거는 죽은 사람 잘못이 아니야. 자동차 사고 같은 거야. 100대 0이 나올 수가 없어. 로스트아크 데스는. 답이 없다 이거. 내가 머리 돌리고 카운터 쳤다고? 그게 아니라 봐봐. 봐봐. 보스가 11시에 있잖아. 보스가 11시에 있잖아. 내 말 들어봐봐. 내 말 들어보라고. 보스가 11시에 있지. 내가 S키를 11시인 상태에서 여기서 S키 나갔지? 나갔잖아 지금. 안 보여? 이게 내가 어글이었다고? 지금 장난해? 야, 장난하나. 보통 이런 거 임마 어그로 지금 타이밍 이렇게 돌리는 사람은 아니다, 됐다. 이거 뭐하러 설명하냐. 설명하기 귀찮아서 중단 박았는데 이거를 씨발 내가 어글이라고 정치질을 하고 있네. 너 누구야? 야, 이런 거는 내가 무조건 100% 다 해. 내가 카운터가 있든 없든 무조건 대가리 고정은 기본이라고 이 새끼야. 카운터 어택 글자도 떴잖아. 근데 이 옆으로 간 거 아니야 지금. 야, 누가 봐도 지금 11시 쪽에 보스 헤드가 이렇게 있잖아. 사람들이 다 여기서 카운터 준비하고 있다고. 여기서 갑자기 1시 쪽으로 돌려버리는데 이게 맞냐 이 말이지 내 말은. 여기서 갑자기 1시 쪽으로 돌려버리는데 이걸 범인을 왜 찾아? 중단받고 빨리 헤어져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근데 내가 고정이라고 갑자기 정치질을 하려고 들어오길래 내가 확실하게 설명을 해줬잖아.
아니 내가 범인이라고 얘기하길래 뭔 소리 하는 건가 싶었지. 나는 내가 어글이 아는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카운터 치고 옆으로 빠졌는데. 내가 여기까지 무빙했거든? 내가 여기까지 무빙했는데 대가리가 한시로 가 있는데, 내가 여기까지 무빙을 했는데 대가리 있는데 한시 쪽으로 가 있는데, 내 발이 저기를 밟지를 않았다고 임마.
형님 같은데? 애초에 헤드도라는 거랑 같이 움직이는 사람이 형님밖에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용쌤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범인을 찾아봤는데 범인이 <laughs> 형님이셔서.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카운터 패턴이 쫙 나왔을 때 봐봐. 딱 나왔을 때 지금이라고. 나 아니라니까. 범인 나 맞아?